자, 육 주차 다섯 번째 작품. 시조 하나 하고 민요 하나 할게. 자, 시, 어, 시조 하나 하고 민요. 어, 시조 맞네. 사슬 시조니까. 어, 사슬 시조 얘기. 처음에 사슬 시조. 자, 한숨아, 새 한숨아. 새는 가는이라는 거야. 이렇게 쓰는 한숨. 한숨아 했으니까 돈호법, 의인법. 부르면 무슨 법? 부르면 돈호법. 한숨아, 사람처럼 불렀지. 의인법. 그리고 한숨 쉬는 거 좋을 때 한숨 쉬어, 안 좋을 때 한숨 쉬어. 안 좋을 때 한숨 쉬지. 뭔가 걱정 있고 이럴 때 한숨 쉬잖아, 그지? 그러면 이게 내면 심리가 나왔네. 뭔가 걱정이 있다, 그지? 그, 걱정, 근심이 있는 거야. 내 어느 틈에 들어오느냐. 너 어느 틈에 들어오느냐. 들어올 틈이 없는데. 그 어느 틈에 들어오느냐 이러면서 굉장히 걱정 많은 화자야. 시름과 걱정이 많은 화자가 자, 들어올 틈이 왜 없냐면 고모장지, 세상장지, 가로다지, 여다지 이거 문의 종류야. 이거는 문의 종류고 이게 뭔지는 몰라서 해. 자, 그게 암돌적이, 수돌적이, 백목걸세 뚝딱 받고 이런 자물쇠로, 이게 자물쇠, 자물쇠 같은 거 뚝딱 박았대요. 받고 어, 자, 그게 또 용거북 자물쇠로 수기수 깊이 깊이 채웠는데 병풍이라 들컥 접, 어, 들, 병풍이라 들컥 들컥 접은 족자라 떼굴떼굴 마느냐. 병풍 같은 건 들컥 접고 족자 같은 건 뚜룩 마느냐. 이렇게 해가지고 어느 틈에 들어오냐. 병풍도 아니고 족자도 아니고 뚜룩 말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너 어느 틈에 들어오느냐 이러면서 어인지 너 온 밤이면 잠 못 들어한대요. 그래서 걱정이 많아가지고 잠을 못 들어는, 못 이루는 화자야. 그 다음 민요 볼게. 민요고는 민요고요. 앞에는 여기 가는 자 걱정이 많아가지고 잠 못 드는 화자고, 어, 여기 민요에 나오는 화자는 너무너무 할 일이 많은데 졸음이 쏟아지는 화자야. 자마 자마. 자, 일단 돈호법이 이제 부르는 건 무슨 법? 돈호법. 자, 사람처럼 불러서 예, 자, 전개시키고 있으니까 의인법. 자마 자마 깊은 자마 이내 눈에 사인 자마 염치부고 이내 자마 그 금치두덕이 내 자마. 금치두덕은 욕심 언덕 내 자마. 이렇게 있잖아. 니네도 눈코풀이 무겁다 그러지, 그지? 눈코풀이 무거워가지고 왜 공부할 때 내 졸릴 때 생각해봐. 이게 그냥 저절로 눈코풀 툭 떨어져 내리잖아, 그지? 그거야. 어제 간밤 오던 잠이 오늘 아침 다시 오네. 어제 밤에도 졸렸고 지금도 졸린다는 거야. 자마 자마 무슨 장고 가라 가라 멀리 가라. 세상 사람 무수한데 구태 너는 간데 없어. 원치 않은 지금 할 일이 많아가지고 잠, 잠 안 되는 상황이야. 인, 인의 눈에 이렇더리 자심하뇨. 여기서 이렇게 심하뇨. 심하냐. 심하느냐. 심하냐.
주야에 밤낮으로 한가여 월명동창 혼자 앉아 삼사경 깊은 밤을 헛되이 보내면서 잠 못 들어 하나는데, 잠 못 들어 한탄하는데 그런 사람이 있구만은 그런 사람이 뭐야? 앞에 가와 같은 사람이지, 그지? 가시조 같은 사람. 무상불청, 무상불청 청하지도 않았는데 원망소리 올 때마다 듣, 어, 듣난고니 너는 내가 청하지도 않았는데 와가지고 원망소리 매번 듣냐? 자, 석반을 거두치고 황혼이 되든 말든, 어, 석반을 거두치고 그러니까 저녁밥을 먹고 난 다음에 저녁밥을 이제 먹고 치우고 난 다음에 황혼이 되든 말든 저녁 무렵에 낮에 못한 일을, 저녁이야 저녁. 어, 낮에 못한 남은 일을 밤에 하려 마음먹고 언하당. 자, 말을 마치자 말자 밑에 있잖아. 해서 그지. 황혼이라 섬섬없이 섬섬옥소 이거 손이지. 여자의 손. 여자의 손. 바삐 들어 등잔 앞에 고개 숙여 바느질 하는 상황이야. 실한 바람 불어내니 이제 실한 이렇게 한, 어, 한 뜸 한 뜸 떼는데 드문드문 질꺽 바늘 두어 뜸 뜨든 말든 바늘 바늘 두어 뜸 이렇게 뜨든 말든 뜨, 뜬 듯한데 난데없이 이내 잠이 어, 소리 없이 달려드네. 밥 먹고 밥상 치우고 나서 이제 아, 낮에 못한 일 해야겠다고 이제 실 꿰가지고 바느질 한땀 듣는데 졸리기 시작하는 거야. 두어 뜸 들든 말든 이거 막 이제 조는 거야. 소리 없이 달려드네. 눈 속에 숨었는가 뭐야? 주체가 뭐야? 잠이지. 눈알로 솟아온가 이눈 저눈 왕래하며 오른쪽 눈 왼쪽 눈 왕래하며 무산요술을 피우는 고 맑고 맑은 이내 눈이 절로절로 희미하다 희미하다 어떻다는 거야. 잠이 계속 쏟아진다. 자, 여기 잠노래야. 가하고 나는 대조지죠. 가는 어떻게 해요? 잠이 안 와가지고. 잠이 안 와가지고 한숨 쉬고, 나 같은 경우는 너무 졸려가지고 일을 못하는 상황이야. 자, 뒤에 세 문제 풀어보세요. 수고했습니다.